안녕하세요, 이주원입니다. 오늘은 케틀벨 운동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우선 헬스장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이 케틀벨 스윙이더라고요. 케틀벨 가지고. 근데 케틀벨은 PT샵이든 헬스장이든 거의 대부분 구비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어디 운동을 하러 가면 꼭 뭐 케틀벨은 몇 개씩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 가르치는 것도 케틀벨 스윙이더라고요, 이 트레이너분들이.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제대로 가르치는 사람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다 어디서 이렇게 잠깐 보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얼추 보고 따라만 하는데, 그게 좀 사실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케틀벨 스윙에 대한 정확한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이 케틀벨 운동을 제가 다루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운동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케틀벨에도 히스토리가 좀 있어요. 그걸 알고 하면 더 재밌고 뭐 아는 게 힘이다, 정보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히스토리를 먼저 알려드릴 건데, 이 케틀벨은 원래 무게를 재는 추로 사용됐어요. 우리 농작물이나 고깃집에서 고기를 재는 근단위에 사용됐던 추세요. 얼추 보면 익숙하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대고 무게를 쟀던 게. 전자 저울이 없던 시대에 이 케틀벨을 올려놓고 고기 덩어리를 올려놓고, 그래서 케틀벨이 더 무겁다, 그럼 얼마, 고기가 더 무겁다, 그럼 얼마, 이런 식으로 무게를 재는 추였다고 해요. 근데 이제 장사를 하는 그 시장 상인분들이 이 케틀벨로 이제 좀 내 가게를 홍보하고자 시선을 끌려고 막 이걸 갖고 놀았대. 이렇게 나 힘이 세다, 우리 집 와서 고기 사라, 이렇게. 그러다가 보니까 본인이 운동이 되는 거예요. 힘들고, 오, 이게 생각보다 운동이 되네 해서 운동법을 연구하고 운동이 돼서 정확하게 이 케틀벨이라는 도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서 만들어졌다는 게 정설이에요. 근데 꼭 러시아에서만 했냐? 그건 아니에요. 뭐 이란, 인도 이런 옛날 고대 국가에서도 이걸 다 했어요. 이집트나. 근데 이거를 이제 케틀벨이다라는 거를 딱 만든 건 러시아. 축구하면 어디죠? 축구 종주국 영국이죠. 근데 축구를 영국에서만 했던 건 아니죠. 영국이 축구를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다라고 한 것처럼 케틀벨도 러시아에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의 3대 발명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케틀벨이에요. 나머지 두 가지는 보드카, 그 다음 나머지 마지막은 AK-47 소총. 이 세 가지가 러시아의 3대 발명품이다. 그만큼 굉장히 좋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사나 학자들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기능적인 운동 하나만 꼽으라 그러면 전부 다 케틀벨을 많이 꼽아요. 그만큼 좋은 운동이다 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케틀벨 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케틀벨 스윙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실수가 뭐냐면, 얘를 처음부터 들고 해요. 들고 자세를 잡고 케틀벨 스윙을 해요. 케틀벨 스윙은 무조건 내려놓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바벨을 내려놓고 들죠.
스쿼트를 할 때도 바벨을 직접 꺼내 와서 스쿼트를 하죠. 케틀벨도 마찬가지예요. 케틀벨 내려놓은 상태에서 내가 자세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트라이앵글 포지션이라고 해요. 케틀벨과 내 두 발 삼각형을 이루는 트라이앵글 포지션. 이 트라이앵글 포지션을 잡아주시고 케틀벨을 잡고 이렇게 띄우는 것까지가 준비예요. 여기서 시작하면 바로 뒤로 보내고 스윙을 하는 게 케틀벨 스윙입니다. 근데 이 트라이앵글 포지션을 잡으실 때 다리는 스쿼트보다 조금 넓게, 발끝 방향은 팔자, 그리고 케틀벨과 내 몸과의 거리는 생각보다 조금 멀다라는 느낌이 좋아요. 오히려 너무 가깝게 되면 팔이 다 펴지지 않고 이 힙 힌지 자세가 더 안 나와요. 그래서 조금 멀리 두고 당겨놓고 엉덩이를 쭉 빼서 힙 힌지, 팔 펴진 상태. 그리고 시선은 내 몸통이 보는 그대로. 그래서 동작을 한 5개, 6개 정도 해볼게요. 지금 시작하면 보내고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놓는 것 자체가 케틀벨 스윙이세요. 여기까지가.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스타일을 하드 스타일 케틀벨 스윙이라고 해요. 하드 스타일과 스포츠 스타일이 있어요. 이 케틀벨 운동은. 스포츠 스타일은 말 그대로 운동, 대회예요. 케틀벨도 대회가 있고 이 케틀벨 선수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대회에서는 이 10분 동안 동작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이고 동작을 바꿔서 하는 스포츠 스타일이라고 따로 있고, 우리가 몸을 좀 단단하고 스트렝스를 기르고 순발력을 기르고 기능적인 걸 원하시면 이런 일반적인 피트니스 하드 스타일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하드 스타일 케틀벨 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온 문제점은 들고 한다였어요. 두 번째 문제점은 케틀벨이 보통 무릎 아래로 많이 돌아다니게끔 하더라고요. 케틀벨 스윙을 할 때 무릎 아래로 돌아다니는 스윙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좀 덜렁덜렁 거리면서 스윙을 많이 해요. 이렇게 되면 이 힘쓰는 힘점이 멀어져서 허리 부담도 커지고 내가 충분한 폭발력을 안전하게 못 내요. 그래서 케틀벨은 무릎 위로 돌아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미식축구의 하이크 패스라는 게 있어요. 쿼터백이 선수들한테 패스할 때 뒤로 쭉 이렇게 이 하이크 패스 자세랑 케틀벨 스윙이랑 굉장히 동작이 비슷해요. 그래서 뒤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한다는 느낌으로 무릎 위에서 케틀벨이 돌아다니게 해주셔야 돼요. 그걸 한번 이제 또 보시고 동작을 볼게요.
이런 식으로 무릎 위로 케틀벨이 돌아다니시고, 여기까지가 제일 크게 나오는 케틀벨의 문제점. 이제 세 번째, 힙 힌지 그리고 힙 드라이브. 이게 있어야 내가 허리가 안 아프고 안전하게 파워 존을 쓸 수 있는 순발력 운동이 되세요. 힌지는 경첩이에요. 문에 있는 경첩. 문을 열고 닫고 해주고. 그럼 여기가 우리 몸의 경첩이 되는 거예요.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안전하고 올바르게 접었다 펴는 힌지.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물건을 줍는 동작도 힌지예요. 이렇게 접는. 그래서 케틀벨 스윙을 할 때 충분히 엉덩이를 쭉 빼서 힌지 자세. 그리고 이 접었던 거를 튕겨내는 게 힙 드라이브예요. 파워풀하게. 이 두 가지가 다 나와야 돼요. 케틀벨 스윙을 할 때. 근데 보통 이제 케틀벨 좀 하는 사람 보면 여기서 드라이브를 쓸 때 넘어가 버려요. 이런 식의 스윙을 많이 하는, 이러면 허리만 아프고 전혀 우리가 하는 순발력에 도움이 안 되세요. 골반 위로는 단 1도도 꺾이면 안 돼요. 골반에서만 빵, 빵, 빵 힘이 나오게끔. 그래야 hip up이나 코어나 순발력에 도움이 되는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옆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 힙 힌지와 힙 드라이브 할 때. 자, 트라이앵글 포지션 잡고 앞면 살짝 띄워주고 하이크 패스, 그 다음에 힙 힌지랑 힙 드라이브 이렇게. 여기까지가 세 번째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케틀벨을 팔로 들어버린다. 우리가 이 파워 존이랑 코어에서 나오는 파워로 케틀벨이 와야 되는데 여기 힘을 못 쓰고 그냥 올려버리는 동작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팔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전혀 하체나 코어는 힘쓰지 않고 그냥 팔로 들어버리는, 이렇게 케틀벨 스윙을 하는 경우 이제 아예 의미가 없죠. 케틀벨 스윙을 하는 팔은 힘을 빼야 돼요. 시계추처럼 그냥 왔다 갔다. 그래서 내 코어와 파워 존에서 나온 힘으로 얘가 올라가는 만큼만 이렇게. 그래야지 안전하고 기능적인 케틀벨 스윙이 됩니다. 그래서 영상 잘 보시고 충분히 좀 연습하고 지도를 하고 충분히 연습하고 본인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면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 칼로리 소모도 크고 기능적인 신체를 갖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케틀벨 스윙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